느슨해진 나의 파밍을 약간 긴장감을 부여해보도록 할까요? 무엇을 할 거냐? cubing을 할 겁니다. 어떤 cubing을 할 거냐? 에테파르티잔. 기분 좋게 사이좋게 슛! 몇 개 안 되는 목걸이를 도박해서 시버브와 엔젤릭을 뽑아보자. P49? P400! 400 좋아요, 400. 아니, 시곤님, 님 시버브 방패나 뭐 그런 거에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자꾸 눈치 없이 튀어나오십니까? 아이고, 반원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맞지. 안다가 템을 안 줘서 좀 슬플 때는 슈퍼챗을 보면서 빵끝 웃으면 되죠. 고맙습니다. 아, 안해. 삼연벙, 어? 삼연벙은 안해! 아니, 시곤방패 3개 이건 좀 선 넘는 거 아니야? 내가 뭐 많은 거 바랬어? 클리글로 장갑, 노멀 안다리엘도 주는 그 장갑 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시곤방패만 3개 주고 이거 게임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거? 메산 스위칭까지 했는데. 마지막 막트 찐막 12시 땡 하면 퇴근하겠습니다. 코루는 뭐야! 코루들 주면서 안다는 재수없지만 살짝 징징거려줘야 된다. 징징은 과학. 아이제나트도 그만 나와. 나오지마 좀. 느슨해진 나의 파밍을 약간 긴장감을 부여해보도록 할까요? 무엇을 할 거냐? cubing을 할 겁니다. 어떤 cubing을 할 거냐? 에테파르티잔. 기분 좋게 사이좋게 슛! 아! 크리스. 잠깐만, 저거 링메일이면 엔젤릭 아닌가요? 오! 엔젤릭 갑옷? 좋습니다. 왜 너는 에테리얼이니 또? 엔젤릭 갑옷 나쁘지 않은데? 아, 이거 지리딘이라면서 왜 스마 쓰냐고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거 솔직히 억깐 거 아시죠? 그런 꼬투리는 화람한데 왜 석궁 써요랑 비슷한 거야. 왜 화람하라 해놓고 아발리스트 쓰세요? 빨리 활 쓰세요. 이거랑 다를 바가 없다. 어? 아니, 스마가 1렙이 찍혀있는데 있는 스킬 쓰는 게 문제가 있습니까? 강타 사귄 거 다 알면서. 어? 아, 그치. 아, 노활력 아마존인데 왜 발키리랑 디코이 쓰세요? 아, 왜 하드코어인데 용병이 자꾸 살아나죠? 용병도 하드코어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요런 연장선이 아닌가. 형님들 진짜 가뜩이나 힘들어 죽겠는데 스마도 쓰지 말라 그러면, 아, 그거 조금 그렇다. 서운하다. 하지만 안 쓰라고 하면 안 쓸 수는 있습니다.
어? 불피장? 아, 근데 지금 끼고 있는 장갑이 너무 좋아 버리는데 이게 레지가 개판이 나버리거든요. 하지만 P40 장갑 이거 조금 참을 수 없을지도. 필드에서 먹은 유니크 링 중에 지금 피스링이랑 조던링이 드랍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 강타? 아니 ethereal? 너무 좋아 버리는데요? 에테 강타 갑옷 너무 좋고요. 용병 입혀주고 그다음에 용병 통찰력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ethereal 파르티잔이 1소켓 엔딩이 나버렸기 때문에 매우 좋지 않지만. 아, 시곤벨트 별론데. 맛 없는데. 어? 솔룬. 아, 솔룬 너무 좋은데 이게 지금 좋기는 한데 사소켓이 없지 않나요 지금? 사소 재료가 없어. 하지만 먹은 건 좋죠. 솔룬 개꿀. 개인적으로 클리버 유니크가 하나 나와주면은 게임이 참 편할 것 같은데 그럴 리는 없겠죠? 에테페라티자는 버린 게 기억이 나는데 사소켓 다른 통찰 베이스를 먹었다는 게 기억이 안 나서. 아, 그러네. 헬버드 4소켓 하나 먹어놨었네. 근데 이거 좀 고민 좀 해봐야 되는 게 얘가 슬타가 달려있어가지고 지금 안다를 좀 편하게 잡을 수 있는데 에테 헬버드니까 만들만은 할 것 같긴 하네요. 그냥 만들죠. 만드는 게 낫겠다. 그냥 헬버드였으면은 고민을 좀 해볼 텐데 에테니까. 랄티르 탈솔, 랄티르 탈솔. 17베디 이크리 239증댐. 아, 나쁘지 않은데? 데미지 개떡상. 그리고 요거는 바알 잡을 때도 쓸 수 있으니까 살짝 챙겨놓도록 하고, 시곤 같은 경우는 2세트가 됐네요. 아니요, 무기 제한 없어요. 아유, 여기에 무기 제한까지 걸면 진짜 너무 힘들죠. 아, 이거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닌데 제가 저한테 셀프로다가 무기 제한까지 거는 밀리캐를 하는 거는 그런 일은 흔치 않아요. 와, 글래디우스! 야! 해낼 거다 니가! 하지만 나는 클리버가 먹고 싶은걸. 나는 이걸로 만족할 수가 없는걸. 더 먹고 싶은데. 더 줘. 더 줘! 김마골은 아직 배가 고프다. 아, 좋죠. 15분 벗어도 되지 이 정도면. 아, 너무 좋은데요 글래디우스? 아, 개맛있다. 요걸로 이제 클리버 뽑아 먹으면 되겠다, 그죠? 역시 밀리는 무기를 먹어야 존나게 재밌다. 역시 이 맛에 안다 파밍하죠. 3소켓 갑옷이 나와준다면 투지 갑옷도 사실 나쁘지 않죠? 투지 무기를 만들려고 했지만 어느 exceptional unique가 나와준 시점이라면 나쁘지 않죠. 왜냐면 투지에 달려있는 다찌가 생존에 꽤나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좋아요. 뭔가 해낼 수 있을 것만 같은 하루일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하루. 방송은 재밌게 보는데 딱히 응원한 적은 없어요. 시청을 해주시고 방송을 봐주시는 게 응원해주시는 거죠. 별도로 김마골 파이팅! 야, 너희들 석 힘내! 너희들 할 수 있어! 뭐 이렇게 해야지만 꼭 응원이 아니잖아요. 응원이라는 게 시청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한테 굉장한 응원이 되고 힘이 되죠. 왜냐면 형님들 구글에서 광고를 주잖아요. 광고 수술 첸가다!
구글에서 광고 수수료를 주잖아요, 저한테. 시청해주시면 마이쮸가 한 개씩 생긴다. 근데 사실 이게 유니크가 나올 게 아니라 세트가 나왔어야 조금 행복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는 클릭글로를 찾고 있었기 때문에. 매차 몇 퍼짜리일까? 팟! 와, <laughs> 좀 너무하다 싶다. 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새 유튜브 형님들이 이렇게 이것도 응원이지. 돈으로 응원한다. 김마고를 돈으로 응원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즐겁게 봐주신다니까 제가 행복합니다. 사실 행복이 뭐 별거겠습니까? 통장 딱 열었는데 내가 일한 거 말고 그냥 불로소득이 뭔가 하나 들어오네. 구글 여기서 돈이 들어온다. 야, 기가 막히다 야, 이러는 거지 뭐. 이게 행복이지. 어? 아, 유튜브 키고 잔다고? 아, 선생님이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군요. 고맙습니다. 키고 주무시면은 개꿀이긴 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방송을 주무실 때 키시는 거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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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부터 추천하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그 숙면에, 수면 질에 굉장히 좋지 않은 방송이기 때문에 주무실 때는 끄십시오. 이게 원치 않은 알람이 <laughs> 새벽녘에 눈을 뜰 수가 있다. 좋지 않다. 갑자기 막 끼요 해가지고 뭔데 하고 딱 봤는데 완수 먹고 이럴 수 있다. 형수님한테 혼나신 분 나왔죠 지금 벌써? 키고 자다가 뭔 소리냐고, 이게 도대체 어디서 나는 소리냐 이게, 어? 돼지 멱다는 소리가 지금 영상에서 나오냐, 이런 영상 봐야겠냐 이러면서 막 이제 혼나신단 말이죠. 좋지 않은 방송이다. 한 번도 깬 적이 없어요? 그러면 잠을 되게 잘 주무시나 보다, 깊게. 저도 소리에 좀 예민한 편이라서 켜놓고 모니터링 하다가 저도 깨고 막 그러거든요.
듣고 있어.
근데 갑옷이랑 벨트 뺄 거 생각하면은 많이 모자른 것 같아요. 투구가 지금 오르트오르트인데 빠져도 풀레지라서 뭔가 투구가 괜찮은 거 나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크라운을 한 번쯤은 뚫어볼 만한 것 같네요. 랄, 줄, 최상급 사파. 크라운이라도 해야죠. 뚫리기만 하면은 좋죠. 삼소 딱! 야! 이거를 딱 하면서 삼소 딱 하면 말하는 대로 팍 하면 이제 결빙 방지를 다는 거지. 깔끔하죠? 제가 또 이러려고 아까 샤이론 하나 먹었죠. 예. 근데 포룬이 없네. 이런 아씨 타임. 타워를 열심히 돌지 않은 죄가 지금 와버렸는걸. 타워 건너뛰고 안다리에 잡더니 지금 꼴 좋다 하면서 카운테스 쪼개고 있는 것 같은데 한 개도 없을 거라고 예상을 못했네. 헬룬, 랄룬, 티르룬. 자, 헬룬이 너무 티어가 높은데요? 저는 이렇게 고급진 거 필요 없는데. 저는 이오룬 하나만 바래요, 누나. 많이 챙겨주실 필요 없어요. 괜찮아요. 아, 맞다. 헬룬이 포룬 아래지? 헬룬을 합쳐서 포룬을 만들어야겠는데요, 진짜로.
나옵니다. 남해에서. 남해 디아가 줍니다. 오! 판악 2레벨 맥댐의 올레지의 독감. 아, 지금 안다 잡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spec up으로 나쁘지 않은 굉장히 훌륭한 목걸이. 아, 네, 뭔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지금 남해 안다론 하고 있는 중에서는 굉장히 좋다. 네줄 벨트로 업그레이드 했고 목걸이 바꿨고 spec up 좋고요. 오늘 무기도 바꿨고 낭낭한데요. 이오름만 먹으면 결비방지 챙겨서 파밍 좀 더 쉬워지고 체력도 좀 많이 올라가가지고 안정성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 활력을 안 찍으면 매찬이 올라가는 건가? 우스갯소리로 나온 줄 알았는데 이거 진짜인가 이거? 이게 그 온갖 민간신앙이 난무하는 디아블로2에서 정말 그런 것만 같고 얘도 태문이 상당합니다. 올블럭 뭐야 이거? 아, 2월은 너무 좋습니다. 나왔어요 드디어. 아, angelic 반지까지! Angelic 목걸이만 먹으면 싹 angelic. 반지에서 레지가 빠져도 와타시가 누구? 팔라딘. 방패 레지만 괜찮은 거 먹으면 레지 다 해결해버리죠. 2호 받고 이제 아까 주울룬 만들어 놓은 거 어디 갔죠? 여기 있다. 주울룬 딱 박으면서 냉기저항이 47이 뜨면서 40에서 60인데 47이 떠가지고 살짝 마음이 아프지만 그거랑 별개로 빙결되지 않으면 챙길 수 있는 기가 막힌 화로 뚜껑. 그리고 크라운을 쓴 팔라딘의 모습은 굉장히 못생겼어. 아, 네. P427 돼버렸죠. 방송 킬 때보다 체력이 더 늘었습니다. 장비 몇 개 교체를 했는데도 이제 이대로면 angelic 목걸이가 나오면 P40 더 늘어나고 어뢰까지 챙길 수 있는 기가 막힌 angelic 세트를 완성할 수 있다. 사실 지금 이 피는 매우 강한 다발사격 활피단 만나면은 블럭이 뚫렸을 때 한 방에 죽을 수 있는 피긴 해요. 노멀 모너크 같은 경우는 매찬을 다 빼고 카우방이나 피트 같은 몬스터 많은 몬스터. 와, 강타! 야! 시체에서 고블린토가 좋아! 전세계 질딘이었다! 이게 뭐지? 아이, 너무 맛있는데요? 고블린 발가락이 로그 시체에서? 아, 에테도 아니야! 안타리엘보다 뛰어난 로그 시체. 이런 걸 숨겨놨으면 말을 미리 했어야지. 그래야 내가 미리미리 깠을 거 아니야. 맞아, 그나저나 강타부츠를 먹어버리면 이제 swap할 필요도 없어지잖아요. 하지만 라저가 박살이 나버리는데 이건 조금 신발에서 라저가 너무 세게 당겨져가지고 서운한데 라저가?